어, 장로님 가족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가족 자랑 좀.
가족 자랑이요?
예, 뭐 어머니 아버지 자랑도 하셔도 되고, 지금 아내 되시는 권사님이세요?
네, 네, 네.
예, 권사님 자랑도 하셔도 되고, 자녀들 자랑도 하셔도 되고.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먼저는,
예,
저희 부모님, 네.
예. 성함이
최병자 갑자이시고요.
최병 병 갑 장로님, 시온성교회.
장로님이십니다. 네. 병갑 장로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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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머니
네. 김정자 순자 권사님.
김정순 권사님.
네네네. 네.
두 분 자랑 좀 해주세요.
어느 부모님들이나 다 마찬가지로 사랑으로, 네, 저희를 또 좀, 네, 키워주셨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또 특별히 저희 아버님
예,
자랑하는 것은
예, 예, 예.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좀 잘 해주셨고요.
아, 아,
또 온유하시고, 네, 또 무엇보다 또 그 책임감에 대해서 뭔가 좀 보여주신 삶 속에서 뭔가를 좀 보여주신 분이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 삼성에서? 예,
그래서 제가 참 저희 아버님 존경하고요.
아, 예, 예,
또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저희 아버님만큼 살지 못하는 것 같아서 항상 참 죄송하고 <laughs> 네, 네.
예. 아버지 자랑 더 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예,
정말 믿을 만한 분이라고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네, 이런 분과 함께라고 한다면, 네, 인생에 참 친구, 이런 친구가 있다는, 글쎄 뭐 하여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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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항상 보면은, 주위 분들을 걱정해 주시고, 또 내일처럼 생각하시고, 네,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예, 어, 예.
네네.
혹시 어머니가 들으면 서운하실지 모르니까 어머니 자랑도 한번 조금 더 붙여주세요.
네.
<laughs>
먼저 저희는 아버님하고 어머니하고 좀 뭔가 좀 성격이 좀 바뀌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머님이 더 호탕하시고 아버님은 좀 세밀하시고, 네, 아주 계획적이시고 차분하시고, 네.
어, 아, 어, 어머니는 대장부 역할, 예를 들어서, 어, 아, 그러지는 않은데, 예, 예, 그러시구나.
그런다고 해서 뭐 또 이렇게 남자답고 그렇지는 않으신데, 네네네. 네. 네. 음식도 잘하시고요. 네.
그래요?
네. 여성스러우시지만,
예.
정이 좀 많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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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기, 예,
절대 손해 보시면 손해 보셨지 어떤 뭐 득을 취하시는 분들은 아니십니다.
음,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이라고 저는, 네, 네.
음, 음. 아내 되시는 권사님과 자녀가 지금 몇이죠?
네. 딸, 아들, 딸 이 세 명입니다.
세 명.
네.
예, 자랑 살짝. 예, 예, 예.
네. 저희 와이프는 저는 평상시에 참 많이 자랑하고 다녀요. 네.
아, 그래요?
네. 뭐 첫 번째는 얼굴 참 예쁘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지금도 봐도 예쁩니다. 네, 네, 네.
<laughs> 그, 자, 믿음 부분에도 자랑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예.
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원정숙 권사, 원정숙.
원정, 원정숙 권사님.
네네, 네네네. 네.
항상 어디에 가든지 간에 그 참 밝은 어떤 그런 성격과 그 어떤 밝은 모습으로 사람들하고 잘 어우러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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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마찬가지로 참
음,
뒷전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지는 못하는 성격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네, 많은 일들을 좀 감당하고 있고요.
음, 예, 예.
또 그럼에도 또 가정에서 또 음식도 잘합니다.
아, 그래.
네, 부모님들 참 또 잘 섬기고 있고, <laughs> 예, 또 아이들을 또 잘 키우고 있고요.
<laughs> 어, 장로님 안 쫓겨나겠습니다. <laughs>
네네.
예,
뭐 더 잘할 것이 많습니다.
예, 예, 예.
많지만, 네, 너무나, 예.